아, 한 가족이 된다고 하는 이야기는 어떤 거냐면 어, 기도하시는 우리 오경환 집사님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우리가 한 같은 정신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죠. 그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말을 하는 것이고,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고, 같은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고, 같은 꿈을 꾸어가고 그 결과 같은 열매를 우리가 얻는 그러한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한 가족이 된다 하는 겁니다. 아, 우리가 이 땅에 많은 교회들 가운데 있습니다만, 아, 교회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 주사랑교회를 하나님께 사랑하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한 가족이 된 것을 너무나 우리가 행복하고 또한 우리가 안에서 기쁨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이런 한 가족이 되어졌기 때문에 아, 지금까지도 우리가 같은 말, 같은 마음, 같은 뜻, 같은 비전, 같은 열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그런 한 가족 정신을 가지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역사들이 계속돼야 될